안녕하세요. 개구리 서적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소개드릴 책은 핫땅 자연관찰입니다. 핫땅 자연관찰의 구성을 살펴보면 본책 육십육 권, 빅북백과 세 권, 활동북 두 권, 동식물 브로마이드 일곱 장, 동식물 카드 백이십 장, 입체 동물 모형 십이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핫땅 자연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동식물 이야기를 표방한다고 하늘과 땅을 줄여서 핫땅 자연관찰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럼 핫땅 자연관찰의 특징을 살펴볼까요? 기존 자연관찰의 천편일률적인 구성에서 벗어나 다양한 모양의 책과 재미있는 조작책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연관찰책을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잘 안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자연관찰을 다 똑같은 진행 방식과 설명체를 사용해서 아이들이 지루하게 생각하여 잘 안 보게 되는데, 핫땅 자연관찰은 다양한 진행 방식과 책 자체도 조작책을 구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여 우리 아이들이 한 번이라도 호기심을 가지고 손을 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감자와 고구마 책은 양문형 조작책이고, 개책은 찾아보기 책으로 되어 있고, 기린책은 빅포토책으로 되어 있고, 수박책은 필름책으로, 달팽이 책은 들춰보기 책으로 조작하게 되어 있듯이 아주 다양한 조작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자연관찰책을 친숙하게 우리 아이들과 만날 수 있게 해줍니다. 식물편은 국내 사진들을 사용하여 우리가 직접 찾아서 볼 수 있는 사진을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나무 책을 보면 사계절마다 변하는 은행나무를 보여주는데 계절마다 다른 천연기념물 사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성이 가득한 책입니다. 따분하고 지루하게 설명체로 이야기를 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술술 읽힐 수 있도록 쉽고 리듬감 있게 구성하여 우리 아이들이 그림책을 읽듯이 이야기에 폭 빠져들 수 있도록 글의 흐름을 매끄럽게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사슴책 같은 경우는 의성어, 의태어를 많이 사용하여 리듬감을 주었고, 하마책은 둥글둥글 하마 따라 글줄도 둥글둥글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번째 특징으로 본 책에서 나오는 동물박사, 식물박사, 요정 캐릭터가 있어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추어 궁금증을 대신 해소해주고 재밌는 설명을 대화 나누듯 하게 느껴집니다.
다섯 번째 특징으로 분야별 최고 전문가들의 감수로 내용이 탄탄합니다. 땅에 사는 커다란 동물, 땅에 사는 조그만 동물 감수는 최재천 이화여대 교수님이 감수했고, 날개가 있는 동물 감수는 황보연 박사, 숲과 들에 사는 곤충과 작은 동물 감수는 김태우 박사, 물에 사는 동물 감수는 한국해양연구원 생물자원연구개발센터의 센터장을 하고 있는 명정구 박사, 열매와 채소, 곡식과 버섯, 꽃과 나무는 동북아 식물연구소 소장으로 있는 현진호 박사님이 감수했습니다. 여섯 번째 특징으로 풍부한 부록이 아이들의 흥미를 더 끌 수 있게 해줍니다. 빅북백과 세 권은 동물백과, 식물백과, 탐험백과로 나눠서 도감 역할을 해줍니다. 도감이 빅북이라서 아이들 시선을 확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활동북 두 권은 아이들이 색칠하고 만들고 스티커를 붙여보는 재미가 있어서 아이들이 참 좋아합니다. 동식물 카드 백이십 장은 수수께끼로 어떤 동식물인지 알아맞히는 재미가 있습니다. 브로마이드 일곱 장은 벽에 붙여놓으면 우리 아이들 방이 동물원, 식물원이 될 수 있습니다. 입체 동물 모형 열두 종으로 우리 아이들 손으로 동물을 만들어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땅 자연관찰은 너무 따분하지 않고 그렇다고 정보력이 약하지도 않은 우리 아이들이 재미있고 친숙하게 볼 수 있는 자연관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